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용락의 레이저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장영철 박사의 이 코로나 시대에 살아남자 경제 이 코너입니다. 예, 장 박사님 또 모셔서 오늘 현안이 되고 있는 기본소득제, 이게 과연 국민 땡 잡는 기본소득제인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어, 장영철 박사님하고 심도 있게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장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어, 장 박사님, 이 저기 정말 국민 땡 잡는 기본소득제인가, 이걸 이렇게 <laughs> 제목을 안 할 수가 없는 게, 자, 우리 그, 그 코로나 시대에 그 재난지원금 지난번에 받지 않습니까?
예,
예. 재난지원금 국민들 정말 뭐 겉으로 내성하지 뭐 환호를 했지 않습니까?
예, 예.
또 그 다음에 또 이 어제 여론조사를 했는데 이 차 재난지원금을 줘야 된다는 사람이 무려 오십이 퍼센트에 가깝고, 아, 잘 모르겠다, 뭐 그래서 되겠느냐, 뭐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겨우 사십 퍼센트, 긴가민가 하는 사람이 사십 퍼센트. 그러니까 압도적으로 돈 더 달라는 얘기죠.
아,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 정부에서 이건 뭐 소득과 관계없이 지위와 관계없이 국민들한테 전부 다 기본적으로 얼마씩을 다 주겠다. 어. 이게 뭐 선택적 복지가 아니라 전부 다 그냥 무상복지를 하겠다, 이런 얘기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뭐, 우선 땡 잡는다는 표현이 재밌는 표현이지 않습니까?
<laughs> 예, 예,
사실 국민들 입장에서 볼 때는 생각지도 않았던 돈이 들어오는데 사실 마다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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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단기간 내에 구십팔 퍼센트가 신청을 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지난번에,
사실 엄청난 환호를 받은 거고, 어, 어떻게 보면 지난 총선에도 상당히 영향을 줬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예, 예, 그렇죠, 당연히.
그런데 그 이게 적절한 비유가 될지 모르겠지만은 우리가 이제 아이한테 이제 돈을 얼마 줬어요.
예, 예, 예,
야, 언제까지 아껴서 잘 써라.
예,
근데 얘가 이제 그 기한을 어떻게든 맞추긴 했지만은 다 쓰고, 아, 지난번 그 돈 가지고 보니까 뭐 못 사는 게 너무 많아요.
음, 어, 어, 어,
돈도 얼마 안 되고, 뭐 그다음에 돈 쓰려다 보니까 아, 어디는 또 쓰면 안 된다고 그러고 뭐 이제 이러다 보니까 아, 그 좀 아쉬움이 많은데 이번에는 그런 제약 없이 지난번보다 더 주세요 하고 아이는 바-, 반드시 요구할 가능성이 있겠다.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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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랬을 때 한 번 줬는데 뭐든지 선례가 중요하잖아요.
예, 예,
한 번 줬는데, 아니 지난번에도 줬는데 왜 안 줘?
예,
내가 또 더 살 것도 있-, 있는데 이렇게 했을 때 피하기가 상당히 어렵겠다.
예, 예,
그래서 이 차는 아마 당연히 갈 것으로 저는 전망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도대체 왜 이제 이런 상황이 벌어졌느냐?
예, 예.
가장 가까운 요인으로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우선 고전에 이 기본소득제, 기본소득제부터 좀 한번, 이게 이제 사실은 이제, 어, 이따 이제 요런 그 전반적인 거는 우리 이제 박사님 뭐 명쾌하게 말씀을 해 주시겠지만, 기본소득제가 이게 지금 정치권에서는 표 때문에 야당에서 먼저 지금 뭐 더 치고 나와요.
예. 예. 네. 네.
지금 정부가 어쩔 줄 모르는 것 같아요, 지금.
지난번에 야당에서 이제 손해를 봤다 이런 느낌이 좀 있는 거죠.
예, 예. 예, 그 야당에서 먼저 치고 나오고, 정말 뭐 정확한 건 아니지만 어디 신문지상을 보니까, 어, 언론지상을 보니까 오세훈 그 전 서울시장 이분이 무상급식 반대해가지고 자기 정치 인생에 브레이크가 걸리신 분 아닙니까?
예.
근데 이분이 이 기본소득제를 해야 된다는 연구를 지금 막 남들보다 더 이렇게 열공을 하고 있답니다. 그래가지고 아, 이 양반은 옛날에 그 쉽게 얘기해가지고 아, 이건희 씨 아, 저 손자를 어? 무상급식을 해야 되느냐 이 논리 가지고는 얘기를 했던 분 아닙니까?
예.
근데 지금은 이 기본소득제라는 것은 지위고하 소득고하 상관없다. 나이고하 상관없고 무조건 국민 일 인당 얼마씩 딱 주겠다. 이, 이거, 이 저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이, 이 논조인데 이렇게 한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우리가 좀 저 현실적으로 장 박사님 보시기에 뭐 정부, 그 다음에 뭐 야당도, 그 다음에 국민도 다 환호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자, 과연 그러면 이게 될, 그 만약 시행이 된다면 어떤 문제점이 있을 것인가, 이 부분부터 한번 짚고 그 다음에 또 이 과정을 좀 한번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우선?
우선 일을 안 해도 살 수는 있겠다 하는 안심을 주는 효과는 있겠죠.
네. 네. 노동 의욕, 의욕성이 떨어진다.
그렇죠.
아.
근데 이제 우선 그 우- 우리 그 시장 경제뿐만 아니라 그 이전의 경제 상황을 보더라도 일하는 일하지 않으면 먹지도 말라 뭐 이런 어떤 이- 일에 대한 그 메리트 시스템이라고 얘기를 하죠.
예. 예. 음. 네.
일을 통해서 성과를 보상을 받는 그런 시스템을 사실 장기간 운영을 해왔고, 다만 이제 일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진 분들, 이분들에 대해서는 좀 이제 사회 구제 차원에서 필요하다.
네. 네. 예. 예. 예.
이런 데 참 사- 오랫동안 이제 인식이 되어 왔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이번에 기본소득의 경우는 뭐 일할 능력이 있어도 일할 의사가 없- 없는 사람까지도 그거 주는, 주겠다는 거거든요.
음. 예. 예. 공평하게.
예. 그러면 이제 경우에 따라서 이럴 수도 있어요.
예.
아, 나는 이 현대 그 기업 조직이라는 데가 싫다.
음.
예를 들어 개인주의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이 아, 이런 조직에 가서 일하는 게 너무 싫으니까 다른 일을 하겠다 했을 때 그 사람이 시- 현실적으로 음.
음. 음. 음.
기업 체제를 벗어나서 음. 자기가 소득을 올릴 확률은 그렇게 높지는 않다고 봐야 되거든요.
음, 음,
그러면 이제 그런 경우에도 이제 일정 부분은 그래도 생존에 필요한 소득은 주겠다. 음. 이제 이런 얘기이기 때문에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제 순수하게 생각하면 낙원이다.
음. 음.
일 안 해도 먹고 살 수 있는 데가 뭐 그런 데가 천국이 될 수가 있겠다.
음, 음.
근데 그거는 이 지상에서 과연 그게 실현이 가능할까? <laughs> 그러면 그 사람이 생존할 때 필요한 각종 비용들은 누군가는 소득을 창출해서 써야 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제, 제 생각, 제가 아까 이제 노동 의욕, 의욕이 떨어짐으로써 결과적으로 우리가 사회생활 해나가는데 이렇게 노동으로서 이렇게 물품을 생산해내고 그 대가를 받고 또 소비를 하고 이래야지 이제 그 사회 경제 구조가 선순환 구조로 돌아가는데 그게 안 된다는 게 좀 걱정이신 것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제가 이제 그 지금 말씀하시려는 게 이게 재원 조달 모델이 과연 적절한가?
예. 네. 네. 네, 그렇죠.
지금 현실적으로 지금 보면 우리가 추경도 요번에 또 삼십오 조를 신청했지 않습니까?
네.
국가 부채가 지금 팔백사십 조인가 된다고 그러는데 추경을 이렇게 신청하는데 결국은 돈을 끄집어낼 게 지금 그 국민들, 국민들 뭐 징세를 한다든지 정, 정세, 증세 뭐 다 하면은 제가 얼마 전에 어떤 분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조그만 건물을 하나 갖고 계신 분이에요.
네. 네.
국세청에서 십오 년 동안, 십오 년 동안 지금까지 그, 저 월세 반응 내역을 다 기록을 해서 내라.
십오 년.
근데 만약에 여기에서 오 퍼센트 이상의 차질이 나면은 건당 삼천만 원 과태료를 물린다.
어,
이래가지고 어디에 그 저기 저쪽 그 강동 어느 쪽에 그 구청에서 그 조그만 이제 그런 이제 임대업자들이, 소규모 임대업자들이 모여가지고 뭐라고 자기네들끼리 뭔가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 아직 지금 그 이 사회적인 인식은 그렇지 않습니까?
네.
아, 당신들이 임대업자 아니야. 어? 그 하나님보다도 한끗 높다는 임대업자인데, 어, 건물주인데, 어? 건물주인데 당신들이 그거 가지고, 어? 어, 양보를 해야지 무슨 소리야. 이런 인식 때문에 말도 못하고 그냥 헤어졌다는 소리를 듣거든요. 근데 지금, 지금도 이렇게 세금이 빡빡한데 좀 그 재원 모델 이런 게 좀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아무래도 이제 문제가 되죠.
예.
그 우선 경제가 성장하면은 대개 일자리가 대, 어, 경제 성장률 일 퍼센트에 한 십만 개 정도?
예.
뭐 그거보다 좀 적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 정도 일자리가 창출되는 걸로 계산이 되어 왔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우리나라 경제가 그래도 전에는 뭐 고도 성장을 하다가 점점점 내려오면서 이제는 작년에 간신히 이제 이 퍼센트를 달성을 했는데 올해 코로나 사태 때문에 이제 마이너스가 음.
예.
되리라고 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일자리가 없어지고 있잖아요.
예.
일자리가 없어지는데 그 당연히 소득도 없어지는 거고, 네. 그러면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거를 계속 어떻게 끌어나갈 수 있겠느냐. 사람들이 이제 고민스러워지는 거죠.
네.
이런 이제 고민스러워지는 것을 해결하는 방안으로 제시가 된 건 맞는데, 그러면 기업이 어려워지는 상황에서 그 과연 돈을 번 사람이 그 종전보다 더 많아지면은 그런 부족한 재원을 채울 수가 있겠는데, 우리 기업이 실적이 그렇게 요새는 좋지가 않아요.
네. 예. 예, 예, 예. 그렇죠.
더구나 최근에 코로나, 코로나 사태 때문에 그 부품 조달이나 전 세계에서 이제 부품 조달이나 이런 음.
음.
것들이 막 차단되면서 무역의 제한을 받기 때문에 음.
예.
무역으로 먹고 사는 우리나라 입장에서 보면은 상당히 음. 타격을 많이 받거든요.
예.
근데 그런 상태에서 또 하나 문제점은 뭐냐면 우리나라가 세금 내는 사람이 대체로 인구의 한 절반밖에 안 돼요.
예. 예.
이런저런 명목으로 다 감면을 받고 나머지 절반에 대해서 세금을 물리는데, 이거는 이제 세제 당국도 이제 그 현실을 잘 아, 아는 것 같아요.
예. 음. 예, 예.
그래서 세금, 세율을 좀 높게 해갖고 네. 좀 부족한 세금을 이제 받아내려고. 그러니까 최근에 그, 아, 십오 년 뭐, 보통 나도 그 이, 십오 년이 이해가 잘 안 되는데 보통 이제 조세채권 소멸시효가 오 년이거든요.
예. 예.
그런데 어쨌거나 그만큼 이제 강도가 세게 이제 조사를 하면서 이제 세금을 받아내려는 노력이 굉장히 커졌다.
예. 예. 예.
그랬을 때 세금 내는 사람들이 아, 이 세금에 더 이상 감당을 못하겠다. 음. 왜 우리만 가지고 그러느냐. 절반한테는 세금도 안 물리면서 이제 이런 불만을 가질 수가 있는 거고, 실제로 남미 같은 데 보면은 그런 이제 세금이 너무 세고 부자들한테 대해서 계속 하다 보니까 자본 해외 도피가 그렇게 많았어요.
음. 예. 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국부 유출이 많고, 그 스페인의 마드리드에 가면은 베네수엘라 가가 있다는 겁니다.
그, 예, 베네수엘라 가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거리가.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그 사람들이야 뭐 가면은 언어도 뭐 똑같겠다.
예, 예.
사는데 저, 전혀 지장이 없는 거죠. 돈 가지고 나가서 살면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우리는 이제 뭐 영어를 뭐 잘하는 사람 뭐 사실 뭐 있겠지만 그래도 일반적으로 못 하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보면은 우리가 너무 강도 높게 했을 때 또 그런 반발도 있을 수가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뭐 하여튼 뭐 그 조세 문제는 그렇지만 일단은 전반적으로 보면 재원이 충분하냐, 그리고 적절하냐, 그리고 나눠줄 수 있느냐 이런 문제가 문제일 것 같고, 자, 그러면 돌아가서 기본소득제가 어쨌든 정치권, 그 다음에 국민들, 뭐 또 정부도 못 이긴 척하고 갈 것 같은데, 저 여러 가지 이제 뭐 문제는 중앙정부가 하느냐, 또 그 다음에 또 이게 그 국민투표도 해야 되는 그런 부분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이런데, 그렇더라도 일단 기본소득제가 시행이 되는 그 불가피성, 필요성에 대해서는 우선 그 얘기가 어, 이 일자리가 지금 없어지는 것 때문에라면서 그 박사님 책에서 제가 보니까 그렇게 쓰인 것 같은데 맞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경제 성장이 떨어지면서 이제 일자리가 많이 없어지고 있고, 우리가 일자리 정부라고 하는 현 정부가 근 백조 원을 지금 일자리 관련해서 예산을 투입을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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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그 기업은 계속 어려워지고, 그래서 특히 그 기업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제, 우리나라 그 제조, 우리나라가 상당한 제조 강국이거든요.
음. 그렇죠. 예.
그 제조업의 일자리는 계속 줄고 있고, 그다음에 한시적인 재정 투입의 일자리들, 그런 자리들만 이제 계속 늘어나는 음.
예. 예.
아주 구조가 안 좋은 상황으로 계속 가고 있거든요.
네.
이제 이런 상황에, 상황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경제 순환을 차단한다, 이런 효과 때문에 이제 갑자기 자영업도 타격을 받고, 그러니까 온갖 군데가 다 타격을 받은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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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그렇죠.
관광, 뭐 항공사, 항공사는 거의 이제 망할 지경이 된 거고, 이런 타격을 받는 상황이 돼버렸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과연 이, 이걸 어떻게 극복을 해나갈 수 있느냐, 이게 굉장히 문제가 되고, 또 하나는 산업혁명 여파도 상당히 크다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예. 예, 예. 음. 네. 그렇죠. 예.
그, 어, 알파고가 그때 생겼을 때 사람들은 그 바둑의 황제라는 이세돌을 하고 붙었을 때 경악을 했지 않습니까?
음. 네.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아무리 컴퓨터가 발달했더라도 그래도 바둑의 황제는 이기지 못할 거다.
예.
왜냐하면 바둑이라는 게 굉장히 경우수가 많고 그러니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데 컴퓨터의 그 학습 능력을 통해서 이세돌을 거의, 이세돌이 딱 한 번 이기고 다 컴퓨터가 이겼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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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세상의 기술이 발전이 되면서 이제는 더 이상 노동의 가치가 굉장히 떨어진다는 게 되죠.
예. 예. 예, 예.
사람도 덜 쓰게 되고, 그, 그 인공지능의 그 알파고 같은 경우를 예를 든다면은 그 각종 데이터를 다 학습을 하는 과정이잖아요.
예. 예.
그러면 옛날 같으면은 그거를 파악하기 위해서 각 사람들이 곳곳에 다 분야별로 일자리가 다 있었을 겁니다.
예. 예.
사람을 써서 일일이 뭐 자료도 찾고 판단하고 이런 과정을 거쳤을 텐데, 이제는 컴퓨터가 그냥 인공지능으로 바로 해버리니까, 그러면 이제 일자리가 점점 점점 줄어드는 상, 상태, 상태가 벌어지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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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그러면 이런 상태로 가면 극단적인 전망입니다만은 그 순간이 어느 순간이 될지 모르지만 진, 진짜 둠스데이가 될지 모르겠지만은 그 인구의 불과 오 퍼센트만이 제대로 된 일자리를 가질 가능성이 높다.
네. 음. 예.
나머지는 일을 하고 싶어도 일할 수 있는 자리가 없어질 확률이 있다.
예. 예.
이럴 때 어떻게 살아나갈 것이냐.
예.
이게 이제 최대 과제가 된 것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뭔가 해결책이 있긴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예. 아, 그러니까 이제 말씀처럼 이제 사 차 산업혁명, 그러니까 쉽게 해서 로봇이 그동안 이제 그 어, 이 저 노동에, 노동에서 주, 주체인 인간이 이제 사라지면서 로봇이라든지 인공지능이 대체되면서 쉽게 얘기하면 인간은 할 일이 없어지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예. 그럼으로써 또 그 노동을 안 하니까 거기 대가를 못 받으니까 또 인간은 또 다른 삶을 할 수가 없는 거고, 이런 상황에서 결국은 인간의 생존의 문제까지 이제, 이제 문제가 되기 시작했다.
예. 예. 그렇죠. 예.
자, 지금 말씀하신 걸 들으면 이제 박사님 말씀은 이제 이게 그, 어, 저기 기본소득제가 될 수 있는 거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일자리의 그 공포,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코로나 바이러스의 현실적인 그런 문제가 급히 있던 그 일자리 공포라든지 또 그 다음에 인간이 지금 그 노동을 하고 사회생활을 안정되게 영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사라졌다.
예.
어, 빠른 시간 안에 그게 문제가 위험으로 대두됐다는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어, 로봇이라든지 인공지능의 사 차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인간의 생존 문제까지 결국은 대두됐다.
예.
근데 이렇게 보면은 결과적으로 기본소득제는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해야 되는 얘기인데, 사실 아까 얘기처럼 뭐 정치권이라든지 이런 데는 표를 얻기 위해서 무조건 한다고 그러고, 하다못해 어떤 그 오늘 아침에 보니까 여당 국회의원은 부가가치세를 올린다고 그러는데, 이러면 산업이 망하는 거 아닙니까?
네.
사실은 부가가치를 그런, 어? 세금 뭐, 그 결국은 이제 국민들 세금 뽑-, 뽑는다는 얘기인데, 쉽게 얘기하면 특별한 해안 없이. 자, 이렇게 되면은 결국은 이제 이런 문제가 결국은 자, 우리가 이제 그 이런 그 국민소득제를 해야 되는 문제에 대해서는 이제 절차적으로 보면은 어, 지금 아직까지 그 이 국민 합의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뭐 대선에서 공약을 해야 된다든지 아니면 국민 투표제를 해야 된다든지, 지금 아시다시피 저기 핀란드는 실험적으로 하지만 왜 스위스인가 어디는 부결됐잖아요.
예.
예. 근데 박사님 생각하시기에 이 국민 땡 잡는 기본소득제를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 판단 누가 해야 됩니까?
그, 이게 어떻게 보면 제로섬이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는 점이 있어요.
예, 예,
그, 누군가가 돈이 생겼다는 것은 누군가가 또 지출했다는 얘기도 할 수 있는 건데, 결국 이제 재원을 어디서 조달하느냐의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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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지금 기본소득제 논의 중에 상당 부분은 네. 기존의 복지제도하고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연구를 좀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기존의 복지제도는 기본소득을 전제로 하지 않고 짜여진 제도이기 때문에 기존의 복지제도를 그 재정비해서 거기서 이제 그 효율성을 높이면서 기본소득하고 연결시키자.
예, 음, 음, 예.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음. 기존의 그 복지제도가 굉장히 복잡해요.
예.
그리고 행정 소요 비용이 엄청나게 듭니다.
예.
왜냐면 대상자가 누군지를 가리려면은 각종 그 증빙들, 예를 들어 소득이 얼마 이하는 뭐 지원, 뭐 기초생활보장을 지원해 준다든지 이랬을 때 그럼 당신의 소득이 얼마인지를 증명을 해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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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이제 이런 행정 소요들이 엄청나게 들어가거든요.
예.
그러니까 상당수는 또 이렇게 숨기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그 모럴 해저드가 상당히 심한 영역이 사실 복지 영역이거든요.
예.
근데 그걸 정말 기존의 그런 어려운 행정 비용을 안 쓰게 만들고, 음. 야, 그런 거 저기 다, 다, 다 접고 음. 이 기본소득으로만 하자.
음.
그러면 뭐 자격 따질 것도 없고 뭐 일할 의지가 있느냐 없느냐 이런 거 따질 것도 없고 그냥 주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간편할 수가 있다는 점도 있어요.
예.
그러, 이것도 일종의 좀 극단이긴 하지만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예.
우리가 올해 그 복지 분야 고용까지 해서 그 올해 예산이 대개 한 백팔십조 선이 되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우리가 기본소득으로 이십만, 일 인당 이십만 원을 책정하면 오천만 인구라고 치면은 백조 원이거든요. 삼십만 원이면 백오십조가 되고, 그러니까 정말 그게 가능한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그 기존의 그 복지제도하고 연계하면서 한번 방안은 찾아볼 수는 있을 수가 있겠다.
예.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어차피 이 복지라는 거는 보면 완공이 없다는 표현을 해요.
예. 예.
우리가 이제 다리를 만들거나 뭐 공항을 만들다 에스오씨 사업을 하면은 항상 완공이 있는데 복지는 한번 들어가면 완공이 없기 때문에 이거 중간에 과연 복지 제도를 완공을 시키고 이 기본소득으로 전면적으로 편입이 가능한가, 이런 게 상당히 지금 퀘스천은 퀘스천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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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굉장히 어려울 것 같다, 같은 생각이 들고, 음. 그다음에 우리가 세출 구조조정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네, 예,
우리가 그 재정에서 여러 가지 사업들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그 효율성이 없는 사업들이 사실 되게 많거든요.
예.
이제 그 부분을 본격적으로 그 정리를 해나가는 작업이 필요한데, 그 아시다시피 예산의 지-, 지출 예산은 다 연결이 돼 있어요.
음. 예.
아, 이 돈은 내가 쓸 돈, 뭐 내가 쓸 돈, 이렇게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그 저항을 과연 뚫을 수가 있느냐.
예. 예.
이 정치권이 백업을 해주지 않으면은 사실 그거 어려운 얘기가 되는 측면이 있어요.
예. 정치권이 이 제가 이제 그 우리 아주 해박한 전문가이신 우리 저 장영철 박사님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이 문제에 정치권이 필요한 부분은 백업을 해주는데 불필요한 부분은 나서지 말고 정책 전문가들한테 맡기는 게 이게 수중의 상수일 것 같습니다. 또 정치권에서 표, 표 생각해가지고 자기네들이 먼저 나서갖고 이렇게 저렇게 재단을 해버리면은 결국은 나중에 책임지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결국은 국민이 땡 잡는 게 아니라 뒤통수 맞는 <laughs> 그런 결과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뒤통수, 이거 잘 뒤통수 맞으면 나라 망한 거 아니겠습니까? 솔직한 얘기로. 뭐 저는 그런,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렇죠. 이제 재원 조달 문제 때문에 이제 세출 구조조정 얘기도 나오고 기존의 복지제도하고 그 병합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이도 저도 안 되면은 그 돈은 이제 결국 세금에서 걷어야 되거든요.
예.
스위스가 국민투표에서 부결된 이유도 사실 증세 우려 때문이 상당히 있었을 겁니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은 세금을 올려야 되는데, 그랬을 때 뭐 이제 말하기 편한 사람들은 아, 부자가 세금을 덜 내고 있다든지, 아, 그 더 뭐 좀 더 여력이 있는 계층이 거기 아니냐 이렇게 음.
음. 음, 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이 세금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음.
음.
어떻게 보면 사유재산권을 침해한다는 측면도 있거든요.
네.
물론 이제 공익을 위해서 쓰는 거지만은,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근대 국회가 생긴 것도 사실 조세 법률주의가 굉장히 큰 골간을 이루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국민의 재산권을 세금이라는 명목으로 함부로 침해하지 말아라.
예.
법률로 해라 네. 하는 취지거든요. 네. 이제 이런 차원에서 본다면은 상당히 논의를 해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 우리 국민의 절반 정도는 사실은 세금을 이런저런 명목으로 면세를 받고 있고, 그다음에 그 또 이제 낼 만한 사람은 또 과중하다고 느끼고 있고, 그리고 한편으로는 저 사람들이 쓰는 돈을 왜 내가 내야 되는 거지?
예. 음. 네. 음.
하는 것도 있어요.
결, 결국은 지금 이제 지금 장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결론이, 결론이 정말 이도저도 안 되면 결국은 정세인데 벌써 사실은 정치권이나 그다음에 정, 정권에서는 공부를 떼고 있는 것 같아요. 정, 정세론에 대해서 뭐라고 뭐라 연기를 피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결국은 그걸로 갈 것 같은데, 자, 그러다 보면은 결국은 아까 오십 퍼센트 국민은 세금 안 내고 나머지 세금 내는 사람들은 그 기업, 그 직장인이건 아니건 그 자영업자건 이 사람들이 사실은 중산층인데 중산층이 무너져 버리면은 결국은 뭐 우리가 불보듯 뻔한 겁니다.
네.
하여튼 오늘 여기까지 좀 하고, 예, 어, 시청자 여러분 많이 이해가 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아, 네, 네, 네.
자, 국민 땡 잡는 기본소득제, 이게 정말 땡 잡는 건가 아니면 뒤통수 치는 건가? 우리 장 박사님 말씀은 국민들이 판단하시랍니다. 그래서 저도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우선 먹는 꽃감이 달 것인가, 정말로 그게 달콤한 것인가, 아니면 나중에 쓴 꽃감이 될 것인가, 그거는 국민 <laughs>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장 박사님 오늘 수고하셨고요.
네.
예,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